편말이 하나도 없으니까 찾기가 <laughs> 어렵다. 역대급이었던 것 같은데. 너무 일찍 오셨다는데. 오, 쫙 앞에 뻥 뚫려 있어요. 이 업라이트 풀 때도 못하던 제가 이렇게 성장을 했군요. 아, 죽겠다. 진짜 너무 덥다. 캠핑을 갑니다. 아, 지금 현재 온도 17도 정도 되는데 이제 캠핑 짐 준비하는데도 땀이 엄청 나네요. 아, 봄 캠핑 가고 이제 여름 캠핑 오나봐요. 덥네요, 더워. 아우.
Haven't we made it, my love? Oh, honey, look how we made it this far. Hasn't the pace been alarming, honey? But take a look at where we are.
갑시다, 갑시다. 초여름 캠핑. 뭐 사실 비랑 바람만 안 불면 되죠 뭐. 해도 좀 뜨는 것 같네. 아까는 좀 흐릿흐릿 하더니. 가는 길에 메밀국수 하나 먹고 돌아가려고 그러거든요. 그때까지 잘 가보겠습니다.
Haven't we made it,
막국수집인데 막국수 좀 먹고 가겠습니다.
Look how we made it this far. Hasn't the pace been alarming?
아, 어딘지를 모르겠네요. 이거 캠핑장 명으로 검색이 안 되고 주소 찍었는데 주소는 여기를 알려줬거든요. 여기? 아, 저기 뭐 폭죽 금지 전면 주차에 57-1 맞나? 아, 무리 2길 41-20인데, 아하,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여긴 펜션이네. 아하, 저쪽으로 가는 것 같네요. 저쪽. 오케이. 사유지나 펜션 들어갈 뻔했네요. 이거 참. 편말이 하나도 없으니까 이쪽으로 가다 보면 나올 것 같습니다. 어디 보자. 수상스키 선착장 말고. 아, 아니 편말이 하나도 없네. 여기서 오른쪽인 것 같거든요. 아니 어쩜 이렇게 편말을 하나도 안 써놨지? 꼭꼭 숨어라. 알려주기 싫은 캠핑장인가? 예약자 외 출입 금지라고 써있는데 여기가 맞는 것 같아요. A존, B존 맞네요. 숲이야 관광농원으로 돼 있네요. 여기는 C존 입구. 이제 사람들 슬슬 철수를 하시는군요. 너무 근데 찾기가 <laughs> 어렵다. 역대급이었던 것 같은데. 여기다가 세워놓고 한번 갔다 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A1 오늘 예약해놨는데, 네, 아직 안 빠졌나요? 아, A1 지금 쳐도 될까요, 그러면?
너무 일찍 오셨다.
아, 그러니까요. 여기서 먹다 보니까 또 <laughs> 일찍 와가지고 뭐 다른 거 작성해야 될 건 없어요?
그냥 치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일찍 오셨다는데. 아, 쳐도 되고 너무 일찍 오셨다고 들었죠? 우선 쳐보겠습니다.
Honey, take a Look at where we are. Isn't the day so exciting? Oh, honey, when I wake up, I'm feeling brand new. All I can say is I look like new money and the
A1번이고, 오, 쫙 앞에 뻥 뚫려 있어요. 오, 좋다. 뭔가 되게 좋네요 여기. 이제 얼른 피칭 해 보겠습니다. 전에 쓰시던 분들의 젓가락이. 오늘은 오랜만에 몬스터를 갖고 왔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펴본다 이거. 장갑이, 아, 몬스터 어떻게 폈지? 하도 오랜만이라 12월 이후로 안 펴봤으니. 어디 보자. 해머질을 좀 해야겠구만. 팩질.
only thing I know is true. I owe it to you, you, you. I owe it to you, you, you. I owe it to you, you, you. I owe it to you.
또 오랜만이라 이거 뭐.
You shine like a ray from the sun. There's something people look for but never can find. I swear you're the gold I've been running for. Honey, like I woke up and won the top rock.
팩! 완성! 아이고 덥다.
So many days spent cold and too lonely, sitting all the time living in blue. All I can say is I look like new money, and the only thing I know is true.
걸고 당기고 당기고. 이제 안에 들어가서, 아, 너무 덥다. 이제 가운데 걸고 이쪽 걸고.
I owe it to you, you, you. I owe it to
매듭도 못 묶던 내가, 염을 풀 때도 못하던 제가 이렇게 성장을 했군요. 기분이 뭔가 좋은데?
you, you, you. I owe it to you, you, you. I owe it to you.
아, 아이고, 씨. 달고 여기다가 달고. 아, 씨, 이게 너무 힘들어. 아, 덥다. 이제 못하겠다. 아, 에어컨 바람이 최고인 것 같아.
아, 위에 닿지 않고 딱 좋네요. 아, 죽겠다. 진짜 너무 덥다. 매점. 그리고 여기에서 좀 기대됐던 게 이 공용 냉장고인데 칸이 나눠져 있진 않네요. 어디가 뭐 아니고 어디가 뭐 그런 건 없는데 있는 거 없는 거 그 차이가 그래도 크잖아요. 좋죠. 화장실도 깔끔합니다. 샤워실도 어느 정도 이렇게 좀 프라이빗하게 돼 있네요. 너무 군대식이 아니라 이렇게 돼 있다는 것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A는 이렇게 쭉이고 여기가 이제 B, 그리고 저쪽이 C네요. 부지가 꽤 넓다. 오늘은 땅에다가 해야 되니까 총알을 박아 놓겠어. 됐다. 오늘은 이렇게 해두겠습니다. 아유, 바람 불어서 다행이네. 그래도 시골의 바람 정도는 아니지만 아주 기분 좋은 바람이 불고 있어요. 아유, 아줌마 소스 좀 많이 발라주세요. 항상 보면 이쪽에 소스가 많이 없었단 말이지. 아래 어른들의 flex란 옆에도.
어? 들어가는 순간 맛있네요. 와. 아, 뜨거워. 아, 역시 소스 많이 넣는 게 맛있어. 학교 앞에서 먹던 거랑 똑같은데? 바람이 부네요. 혹시 모르니까 팩을, 허접한 팩이라도 몇 개를 좀 더 박아놔야 될 것 같아요. 갑자기 바람이 부네. 이런 시고르 바람, 시고르 바람, 시바, 시바, 시바. 아, 참 조용하고 좋아. 요새 이거 선전 많이 하던데, 진로 골드. 무슨 이게 로즈 골드인지 모르겠네. <laughs> 너무 억까냐? 좀 싱겁다. 치치차. 스테이크에서만 하던 아로제를 여기서 해보다니. 싱거워. 항상 먹던 세로가 제일 낫겠어요. 이건 조금 싱겁네요. 아. 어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맛이 없을 수가 없구나. 야, 진짜 맛있다.
고기? 아, 원팬 파스타를 하려고 그러거든요. 저번에 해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많이 먹어야지. 그리고 치킨 스톡. 물을 한 이 정도까지 대충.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응. 결국 세로로 바꿨습니다. 그건 너무 밍밍해요. 소맥으로는 세로가 최고. 많이 먹어야지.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겠는데. 아, 매콤하게. 파스타 한 사람 못 먹어도 은행은 먹을 수 있지. 아, 은행은 진짜 좋은 술안주야. 잘 먹고 있고, 바람이 다시 불기 시작하는데 요렇게 열어두면은 몬스터는 괜찮네요. 모기향이랑 모기 불빛을 해놨거든요. 내가 모기가 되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렇게 조금 열어놓고 환기를 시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볼게요. 일어났고 에어 침대가 자꾸 바람이 빠져서 못 잤어요. 에어 침대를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기 옆에 팀에 가족끼리 온 애기 하나 데리고 온 가족팀이 하나 있었는데 새벽 4시 막 소리 지르고, 아우. 어쨌든 멍 좀 때리다가 철수 준비 좀 해볼게요.
면 텐트 접다가 이거 접으니까 <laughs> 진짜 너무 쉬워요. 정리 끝났고요. 가려고요. 여기 원래 다른 거였다가 캠핑장으로 바뀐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나름 나쁘지 않아요. 바로 저렇게 절벽도 보이고. 근데 아직까지 나무가 좀 없다 보니까 조금 덥습니다. 그리고 가평이잖아요. 서울에서 뭐 1시간 거리 그런 가평인데 수련 같은 게 많아서 그런지 오늘 뭘 하고 있거든요. 그게 메아리처럼 다 울려가지고 아침부터 깨네요. 어쨌든 여기도 좋았던 캠핑장, 숲이야 캠핑장, 나중에 한번 또 오고 싶어요. 관리도 잘 돼 있고. 그러면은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바.